오늘 역대상 6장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한 주간 힘을 얻고 말씀 속에서 승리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역대상 1장부터 계속해서 우리 족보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역대상 1장부터 시작되는 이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 하나님의 언약, 그 흐름과 방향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족보를 통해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2장과 3장에서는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특별히 다윗의 가문들, 이러한 것들을 소개했다라고 한다면 4장과 5장에서는 그 외의 지파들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고 그 지파들을 중심으로 소개하면서 특히 불순종과 순종을 통해서 그 각각에 따른 하나님의 축복과 심판이 어떻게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다룰 6장 말씀 속에서는 그 중에서도 레위 지파에 대한 이야기를 다룹니다. 레위 지파, 즉 제사장직을 맡은 자들, 또 제사를 돕고 또 제사를 집례하는 그런 자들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겼던 그러한 자들의 족보를 집중적으로 우리 가운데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곳에 이 레위 지파와 또 그들의 족보를 기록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과 어떤 메시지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전쟁이나 정치적 영웅, 어떤 위대한 일들을 감당하는 자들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예배자를 먼저 찾으시고 그들을 기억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가 회복될 때에 그 민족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될 때에 그 개인의 삶과 또 예배가 회복될 때에 그 가정의 문제와 여러 가지 우리의 삶이 기본적으로 예배를 통해 회복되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깨닫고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6장의 구조를 먼저 잠시 살펴보고 가면, 먼저 1절로 3절까지 말씀 속에서 레위의 세 아들 게르손, 그핫, 므라리 이 세 명을 먼저 언급하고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4절부터 15절까지 전반부의 그 앞부분에 가장 먼저 다루는 계보는 그핫의 자손, 즉 여기에는 제사장 아론의 계보가 담겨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론의 계보를 가장 먼저 다루고 있고, 그 다음에 다시 게르손 자손, 그핫 자손, 므라리 자손을 각각 언급하고, 순서대로 그 지파들을 각 지파별로, 자손별로 그 족보를 언급하고 나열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31절부터 보면 이제 후반부가 시작되는데, 이 후반부에서는 예배에 있어서, 제사에 있어서 특별히 찬양을 담당했던, 하나님을 노래하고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을 담당했던 자들의 명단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49절부터는 아론 자손들이 이 성소에서 맡았던 그들의 직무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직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마지막 54절부터 81절까지 이 부분에서는 레위인들이 거주했던 그들의 성읍, 그들이 어떤 성읍들에 거주하게 되었는가, 그 성읍을 분배받은 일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구조를 통해서 우리가 보듯이 6장 전체는 레위 지파의 사명과 그들의 정체성을 구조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이스라엘이 이처럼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라는 점을 강조하고 그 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의 토대를 마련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역대기 말씀 자체가 포로에서 돌아와서 다시 민족을 회복하고 세워가는 이들을 향해서 주어지고 선포된 말씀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족을 다시 회복하고 세워가는 일에 그 중심이 무엇이냐? 예배의 토대를 세워가는 것. 예배를 중심으로 그들의 민족의 정체성들을 회복해가는 것. 이것을 강조해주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1절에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또 10절로 넘어가서 보면 요하난은 아사랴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하나님께서 이처럼 레위 지파 전체의 계보를 매우 구체적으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특히 말씀드린 것처럼 아론의 자손들, 아론 계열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 가문들, 이 가문들을 특별히 떼어서 그것들을 분리하여서 그들에게 특별한 사명을 부여하셨다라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아론 계열의 계보를 구분하여 따로 떼어 그들을 먼저 기록하고 있는 것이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래서 1절로 15절까지 가장 먼저 다루는 것은 아론 계열의 족보를 언급하는 것이고, 그 다음 16절부터 30절까지 다른 대제사장 계열이 아닌 레위 지파 전체의 주요 계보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명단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그들의 역할은 전쟁을 지휘하는 일도 아니었고 어떤 정치적 입장을 취하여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일을 감당한 것도 아니었고 오로지 그들에게 주어진 역할과 책무와 그들의 사명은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며 예배하는 일에 힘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앞장서서 책임지고 이끌어 가야 했던 아론 계열의 후손들을 먼저 언급하고 또 그 밖에 다른 레위 자손들의 계보를 이어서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이처럼 예배자를 먼저 세우시고 이를 통해 백성들의 영적 중심을 회복시켜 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 곳곳에서 우리가 깨닫고 발견하는 것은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 중심의 그러한 예배 신앙, 예배 중심의 그러한 신앙이 회복되는 것을 시작으로 민족 전체를 바꾸어 가시고 회복해 가시는 일에 항상 하나님께서 그러한 방식들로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역, 우리의 직분, 혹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어떤 헌신, 이 모든 것들의 시작과 그 출발점은 항상 예배에서 나와야 한다라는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배 자리를 잘 지키고 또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힘쓰는 것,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사역과 직분과 헌신과 수고와 애씀과 삶의 모든 것들이 거기서부터 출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결코 그것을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라는 기본 질서와 태도에서부터 출발하는 사역, 아니 예배라는 그 질서와 태도에서부터 출발하지 않는 사역, 그렇지 못한 직분, 그렇지 못한 수고와 열심, 이것들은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모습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한 모습을 기대하십니다. 먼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사람을 오늘도 찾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당시 상황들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와서 성전도 다시 건축해야 될 것이고 무너진 성벽도 다시 쌓아야 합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 그들이 무너진 성전을 다시 회복하고 다시 성벽을 쌓고 이런 일들이 왜 이런 일들이 그들에게 중요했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공동체로 세워가기 위해서 그러한 것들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다른 것을 기대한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 신앙에 근거한, 여호와의 신앙을 근거하여 택하신 그 백성들, 그 선민들, 그들의 위상을 회복하는 것, 그것을 기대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의 회복과 이러한 모습들은 다른 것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태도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그 중심에서 비롯된다라는 이야기죠. 하나님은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의 이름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으시고 기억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 31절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말씀합니다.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또 48절로 넘어가서 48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오늘 말씀 속에서 특별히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 준비하는 일들에 힘을 썼지만 그뿐만 아니라 특별히 예배와 찬양을 위한 제도를 정비하고 확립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에 참여한 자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예배라고 할 때에 이 예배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분의 임재 앞에 서는 것, 하나님을 높이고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그 임재, 하나님의 존전 앞에 우리가 서는 것, 이것이 예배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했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여올 수 있게 되었을 때에도 가장 먼저 한 일은 예배하는 일에 사람들을 세우고 찬양의 소리가 끊이지 않게 하는 그 일을 가장 먼저 그가 행했습니다. 이를 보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 특별히 그 예배 가운데 드리는 찬양, 이것은 단순한 음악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거나 취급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단순한 노래나 음악이 아닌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인 무기이고, 또 이것이 예배를 통해 우리를 회복시키는 아름다운 도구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 전에 드리는 찬양은 준비 찬양이 아닌 겁니다. 그냥 우리의 마음을 억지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드리는 그러한 시간이 아니라 마땅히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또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높이고 인정하고 그것이 우리의 노래로 고백되어지는 믿음의 은율이 있는 그러한 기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 시간은 정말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높으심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마땅히 취해야 할 그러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다윗과 함께 세워진 예배자들, 특별히 세워진 찬양하는 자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가정과 삶에도 이처럼 찬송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의 영광을 올려드리며 그분을 찬양할 때 찬양은 단순히 노래가 아닌 우리의 삶을 회복하고 치유하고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서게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을 살면서도 여러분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 입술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이 끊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찬송하는 사람은 이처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왜 하나님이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했을까요? 늘 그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시편에 보면 다윗이 기록한 시가 가장 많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가 그만큼 매 순간에 험한 골짜기와 사망의 음침한 그러한 길들을 걸어갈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했고, 하나님이 큰 승리를 주셔서 그 승리를 누리게 되는 그 순간에도 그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했습니다. 늘 그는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찬양하는 자리, 하나님을 높여드린 자리, 그 자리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말고 날마다 충성스럽게 주님만 높이는 그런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되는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12지파처럼 땅을 분배받지 않고 각 지파 안에 거주할 성읍만 받게 되었다. 그들이 거할 도시만, 땅을 같이 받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거할 도시, 성읍, 그 성읍 마을만 받게 되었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레위 지파는 원래 흩어짐을 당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지파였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위해 흩어진 자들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큰 영광이고 복된 일입니까? 흩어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들이었지만, 그러나 오히려 그 흩어짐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높여드리는 그 일을 위해 흩어지는 그러한 사명의 전환을, 그러한 회복의 기회를 얻은 축복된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온전히 하나님만 높이는 그 일을 위해 그들은 그렇게 성막과 예배를 위한 사명을 맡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그들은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집을 위해 사는 그러한 삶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그들 개인에게뿐만 아니라 그들 지파, 그들 가문 전체를 놓고 볼 때에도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다면 우리도 우리의 삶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함을 뜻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세상과 같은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부름받은 사실에 대한 큰 은혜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자의 삶은 언제나 구별된 삶이고 세상 속에서 제사장으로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품고 세상으로 나아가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자들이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31절의 말씀을 기억하고 붙들고 그 말씀으로 인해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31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1절 말씀입니다. 시작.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아멘. 레위지파, 그들의 이름은 낯선 사람들의 목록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기억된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예배는 포로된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시작이 되었고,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중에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기억하셔서 그들의 삶 또한 회복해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중단됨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높이는 예배자, 찬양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러한 자가 되어서 오늘도 하나님께 기억되는 그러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